할렐루야, 우리 갈릴리 어린이 안녕하세요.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내 안에 천재가 있다. 예, 하나님이 여러분을 천재로 택하셨어요. 왜냐하면 통일시대의 주역으로 만드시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또 저 동북삼성 국경지역도 방문하죠. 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 목사님이 30분 동안 간단하게 비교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과 북한이 어떤지, 또 과거에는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쉽게 사진을 보면서 강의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잘 그림을 보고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계 지도죠. 지금 세계에 193개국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는 강대국이 어디죠? 예, 역시 미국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중국. 아니에요. 중국은 인구만 많지 속이 다 썩었어요. 러시아? 오, 영토만 크지 거기도 다 썩었어요. 진짜 2위는 일본이에요. 일본이 한때 미국하고 전쟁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세계 2위예요. 그 다음에 3위가 통일 독일이에요. 오, 독일이 통일되고선 3위로 급속히 올라왔어요. 그러면 4위는 어디냐? 우리 대한민국이에요. 그래서 미국, 일본, 독일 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4위라는 걸 알아야 돼요. 오, 그런데 우리 바로 위에 있는 북한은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가 됐어요. 한번 볼까요? 이게 작년도 항공위성 사진인데 보세요. 대한민국은 빛의 나라가 됐죠. 북한은 완전한 어둠의 나라가 됐어요. 즉 경제적으로 아주 가난하고 어둠의 나라가 됐다는 거예요. 또한 우리나라는요, 북한은 보세요. 이렇게 가난한데도 핵무기를 개발한다고 하니까 북한의 많은 어린이들이 굶주리고 또 가난하고 불쌍하죠. 근데 여러분들은 북한을 국경지역을 방문할 정도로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았잖아요. 자, 여러분 이제 인천공항에서 출국할 거예요. 인천공항이 지금 세계 10년째 공항 1위예요. 저 인천공항을 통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전 세계를 여행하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인천공항을 통해서 들어오는 우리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자유의 나라예요. 근데 북한은 어때요? 어휴, 이런 수용소도 있는가 하면 북한은 아무도 들어갈 수 없고 아무도 나올 수 없는 감옥과 같은 나라예요. 지옥과 같은 나라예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전 세계에 선교를 제일로 많이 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목사님, 미국이잖아요. 그런데 미국은 2억이라는 기독교 인구를 가지고 5만 명을 보내고 있고, 우리 대한민국은 1,000만이라는 기독교 인원을 가지고 3만을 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몇십 배 더 강한 세계적인 선교국가죠. 그래서 지금 3만 명의 선교사들이 전 세계에 나가서 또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선교 세계 1위예요. 그런데 북한은 어때요? 성경만 소지해도 정치범 수용소에 들어가고 또 찬송만 불러도 사형을 당하는 그런 최악의 기독교 박해국가지요. 자, 아셨죠? 자, 대한민국은 빛과 자유와 선교의 나라고, 북한은 어둠과 감옥과 지옥과 그리고 기독교를 가장 박해하는 저주의 나라라는 걸 여러분이 아셨을 거예요. 그러면 왜 이 나라가 이렇게 됐지? 여러분, 미국을 만든 사람은 누구죠? 그래요, 조지 워싱턴이에요. 그러면 통일이스라엘을 세운 사람은 누구죠? 예, 다윗왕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대한민국을 세운 사람은 누구예요? 네, 우리 이승만 장로님이세요. 그럼 북한은 누가 세웠을까요? 네, 김일성이라는 사람이 세웠어요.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김일성이는 가짜예요. 김일성 장군의 이름을 따가지고 김성주란 사람이 북한에 들어와서 소련이, 바로 그 당시 강대국 소련이 김일성이를 통해서 세운 꼭두각시가 북한이에요. 그런데 대한민국은 바로 우리 기독교인이시요 장로님이신 이승만 박사님이 미국하고 유엔을 동원해서 세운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여러분, 독립기념관 가시면 겨레탑 오른쪽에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이런 연설을 우리나라에 하셔서 오셨자마자 하시고 대한민국을 세우신 거예요. 보세요. 이게 33살의 김성주예요. 바로 소련군 장교고, 이거는 한 고려인으로서 소련군 장교로 김일성이를 코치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게 소련군 장성들이죠. 누가 주인공이에요? 김일성 아니죠? 소련군 장성이잖아요. 이 얘기 무슨 얘기예요? 소련군 장성들이 김일성이를 꼭두각시로 내세워서 세운 게 북한이라는 나라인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70세 할아버지인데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맥아더 장군이 형님처럼 그렇게 모시죠. 그리고 그 당시 유엔인데 바로 이승만 박사님은 바로 이렇게 미국과 유엔을 동원해 가지고 대한민국을 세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게 김일성이가 15살 때 육림중학교 다닐 때인데 중학교도 제대로 못 다녀서 중퇴했어요. 맨날 공산주의 운동하고 그런다고 공부도 제대로 못하는 중학교도 중퇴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중학교도 중퇴한 사람이 똑똑하겠어요? 미련하겠어요? 중학교도 제대로 못 나온 멍텅구리, 방텅구리, 똥텅구리가 나라를 세웠으니까 북한이 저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승만 박사님은 젊었을 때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세운 배재학당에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대한제국, 그 당시에 대한제국이었죠. 대한제국을 개혁시키는 운동을 하다가 감옥에 들어갔어요. 그 감옥에 들어가서 그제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세요. 오른쪽에 뭘 들고 있죠? 이게 감옥에서 통달한 영어 성경이에요. 놀라운 거는 선교사님들이 한국어 성경을 번역하기도 전에 이승만 청년은 영어로 성경을 통달했어요. 5년 7개월 동안. 그리고 감옥에서 독립정신이라는 책도 썼어요. 그리고 왼손에 요건 뭐죠? 요거는 감옥에서 부른 찬송가예요. 그리고 나중에 선교사님들의 노력으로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요. 유학을 갔는데 조지 워싱턴 대학교를 2년 만에 학사를 끝내고 하버드 대학교에서 1년 석사를 끝내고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2년 만에 박사를 끝냈어요. 어우, 하나님이 천재적인 지혜를 주셔서 5년 만에 학사, 석사, 박사를 다 끝내셨어요. 지금도 이승만 박사 이전에도 없었고 이승만 박사 이후에도 없었고 5년 만에 박사학위를 끝낸 사람이 없어요. 인문학에서. 가끔 이공계통에서는 수학 잘해서 5년 만에 나오거든요. 그런데 인문학에서 법학을 하고 정치를 하고 경제를 하고 역사를 하고 이런 공부를 해서 5년 동안 박사를 받은 분은 이승만 박사밖에 없어요. 왜? 감옥에서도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경을 읽고 선교사님이 도와주니까 이런 천재적인 지혜를 가지고 있었던 거죠. 이런 천재적인 분이 대한민국에 70세가 돼서 왔어도 그 나라를 세우니까 그 나라가 이렇게 70년 만에 세계적인 나라가 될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런데 나라를 세우는데 글쎄 김일성이가 1960년 50년 6월 15일 날 전쟁을 일으켰어요. 누가 도와줬어요? 소련이 도와줬잖아요. 그러면 스탈린이라는 사람인데 아주 나쁜 독재자예요. 그런데 이 스탈린이가 자선사업가가 아니잖아요. 탱크를 도와주고 비행기를 도와주는데 그냥 도와줬겠어요? 김일성이가 북한에 있는 금 200톤, 은 이런 걸 다 모아가지고 그걸 주고 무기를 좀 도와주세요. 그래가지고 그 무기를 가지고 남침을 한 거예요. 그 우리나라가 없어질 뻔했어요. 그런데 역시 이승만 박사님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미국과 유엔을 동원해가지고 유엔 16개국이 참전을 했어요. 또 5개국이 의료지원단을 보냈어요. 뿐만 아니라 전 세계 40개국이 물자를 도와줬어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은 어려서부터 최소한 유엔 16개국, 즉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피 흘린 유엔 16개국은 꼭 기억해야 돼요. 캐나다, 미국, 아스트라비아, 콜롬비아, 뉴질랜드, 오스트리아, 그리고 필리핀, 태국, 터키, 에티오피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룩셈부르크 3개국, 즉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그리고 그리스, 프랑스, 영국 해서 16개국의 젊은이들이 이렇게 도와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동원할 수 있었던 것이 이승만 박사의 놀라운 축복이죠. 자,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참 6.25 동란 때 이렇게 가난하고 여러분의 할머니예요, 할머니. 여러분의 아버지, 뭐 할아버지예요. 6.25 동란 때 이렇게 참 고난을 받았는데 지금 어때요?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가 됐잖아요. 보세요. 이게 광화문이에요. 그전에는 중앙청이 있었거든요. 중앙청 앞에 이렇게 파괴가 돼가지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요 아주머니 보세요. 어우, 잿더미에서 뭐라도 좀 얻어먹을까 이렇게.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gasps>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가 됐잖아요. 세종대왕 요 앞에 누구 있죠? 이순신 장군 동상 있죠? 그리고 이게 광화문이에요. 빛이 이렇게 밝은 나라가 됐어요. 이게 기적이 아니고 뭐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 사진 봤처럼 이렇게 고난을 당했던 대한민국은 빛과 자유의 축복의 나라가 됐고 세계를 선교하는 나라고 됐고, 이렇게 소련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전쟁까지 일으킨 북한은 완전 거지 나라가 됐잖아요. 보세요. 바로 김일성, 김정일, 자기가 하나님이래요. 그래서 북한은 십계명 정권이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 십계명 아시죠? 김정일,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고 경배하라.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이름을 망명때이 걷지 마라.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오, 완전히 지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또 그러니 북한이 붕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악한 신천지와 같은 그런 나라가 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북한이 이렇게 해서 지금 에너지도 없고 산림도 다 망가지고 33세 김정은이는 역시 할아버지처럼 바보 멍텅구리 똥통구리 그런 청년이잖아요. 그래서 북한이 지금 붕괴 직전이에요. 곧 붕괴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평화적인 방법으로 붕괴해서 이제 북한 동포들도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빛을 누릴 수 있도록 바로 통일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요, 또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사실 우리나라가 강대하기 때문에 미국과 함께 북한을 무너뜨리고 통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가 기다리는 이유는 바로 유엔과 함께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평화적인 방법으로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김정은이를 이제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해서 또 북한의 지도층들이 우리에게 살려달라고 항복을 하면 우리가 이제 한강의 기적을 일으켰듯이 대동강의 기적을 일으키고 또 그런 모든 것을 유엔과 함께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석학들이 앞으로 통일되면 이런 동북아의 변화가 올 것이다. 이런 지정학적인 변화가 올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목사님의 얘기가 아니라 세계적인 경제학자, 정치학자, 역사학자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통일한국이 점점점 번성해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 말씀드렸죠. 속이 다 썩어서 지금 위구르가 독립운동하고 티벳이 독립운동을 해요. 그리고 일본이 Colony of Korea, 한국의 식민지라고 썼네요. 우리가 일본을 침략해서가 아니라 일본이 문제가 많잖아요. 쓰나미 났죠. 원전 터졌죠. 그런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원자력 기술 1위가 한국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한국이 도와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도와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또 이런 지도도 있네요. 역시 중국이 지금 우리나라에 대해서 까불잖아요. 뭐 사드 배치를 반대하고 통일에 대해서 적극적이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North China, South China, 남북으로 분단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한민족인데도 분단이 되었었는데 중국은 다민족 국가거든요. 그리고 항상 중국의 역사는 저렇게 통합과 분열과 통합과 분열의 반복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일본이 없어졌어요. 일본은 홋카이도, 혼슈, 시코쿠, 큐슈 4개의 섬으로 됐는데 가장 중요한 혼슈가 없어졌어요. 아, 왜 그랬을까요? 그렇게 나쁜 짓을 많이 했잖아요. 위안부 할머니 고생시키고 우리나라를 침략하고 아시아를 전쟁 일으키고 그랬는데도 반성하지 아니하고 역사를 왜곡하니까 하나님이 가라앉히셨나 봐요. 자, 이런 미래의 가능성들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이제 평화통일이 되도록, 그리고 평화통일 과정에 많은 인재들이 필요하겠죠? 이승만 박사처럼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성경 보고 또 역사 공부하고 여러 가지 공부를 해서 이 통일시대의 주역이 되고 남북을 평화적으로 통일시키고 그 통일된 대한민국이 미국과 함께 세계사를 이끌어 나가는데 쓰임받 수 있도록 그런 꿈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 중국과 북한 국경 지역을 보면서 잘 보세요. 중국이 과연 어떤 나라일까? 북한이 바뀌지만 참 어렵구나. 그러면서 이런 역사적인 지식을 잘 가지고 우리 한 대한민국이 정말로 세계적인 나라예요. 이제 북한을 통일해서 북한 동포들도 여러분과 똑같아요. 오히려 여러분들보다 더 똑똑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 안 하면 북한 아이들 가운데 통일시대에 서울대 총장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북한에 통일되면 북한의 모든 것이 다 거짓말이잖아요. 원래는 평양의과대학이었는데 지금은 김일성 의과대학이래요. 근데 우리가 봤지만 저런 바보 멍텅구리가 세워서 저렇게 만들었는데 이제 다시금 회복되면 이름이 바뀌겠죠. 어떻게 바뀔까요? 예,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예, 이승만 의과대학, 이승만 평양대학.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 이승만 평양의대의 총장도 나오고 교사도 나오고 그런 꿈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하길 바랍니다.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통일 대한민국을 너무너무 축복하실 거예요. 여러분, DMZ라고 아시죠? 비무장지대예요. 그 비무장지대는 70년 동안 사람이 한 번도 건드리지 않은 그야말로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생태학적인 보고예요. 그런데 우리가 평화통일을 이루게 되면 또 유엔이 우리나라를 도와주고 또 평화통일 이런 과정에 유엔이 관여하게 될 때 DMZ 안에 유엔 본부가 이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어딘지 아시죠? 네, 그래요. 뉴욕 맨하탄에 있어요. 이 유엔 본부예요. 그런데 유엔 본부를 지금 옮기려고 그래요. 왜 옮기려고 그럴까요? 맞아요. 1952년도에 지어진 거라 건물이 너무너무 오래됐어요. 노후돼가지고 시설에 문제가 많아요. 그 다음에 지금 지구온난화 때문에 해수면이 자꾸 높아지잖아요. 그러면 맨하탄 섬에 있는 이게 잠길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한국은 태풍을 만나죠. 여기는 허리케인이 불어요. 그럼 허리케인이 불면 블랙아웃, 정전이 되는 거예요. 정전이 되면 어떻게 돼요? 강도의 도시가 되죠. 그 다음에 여러분 9.11 테러 아시죠? 만약에 오사마 빈 라덴이 유엔 본부를 타겟했으면 이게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어딜 타겟을 했어요? 그렇죠. 월드 트레이드 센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테러에 격침당할, 이 폭발당할 그런 위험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미국이 이슬람 때문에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리더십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국이 왜 유엔 본부가 거기만 있어야 되느냐? 일본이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일본에서 유엔 본부를 옮기려고 그러면 누가 반대할까요? 그렇죠. 중국이 도시락 싸가지고 말리겠죠. 그러면 중국이 유엔 본부를 이전한다 그러면 누가 또 반대할까요? 일본과 러시아가 또 반대하겠죠.
그런데 대한민국 이 생태계 보고 DMZ, 그리고 감사한 거는 북한은 그동안 공산주의 사회주의 정권이기 때문에 땅이 국유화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땅값이 필요 없어요. 영국이 유엔본부 옮기려고 그러는데 땅값이 너무너무 비싸요. 프랑스도 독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유엔이 세워졌죠. 유엔이 도와줬죠. 유엔이 건설해줬죠. 유엔 사무총장도 나왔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와 미국과 함께 통일을 할 수 있지만 바로 유엔이랑 함께 하려고 차근차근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엔과 함께 통일했을 때 유엔 본부가 DMZ에 오는 거는 당연하겠죠. 그러니까 유엔 본부가 온다는 거는 모든 국제기구 본부가 온다는 것이고 모든 글로벌 기업의 본부가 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때에 영어도 할 줄 알죠? 한국어도 할 줄 알죠? 우리 역사도 알죠? 글로벌 되었죠? 이런 시대에 바로 중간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한 것처럼 중국이요, 매출만 컸지 속이 다 썩었고 또 공산주의 정권이에요. 그런데 자기네가 변화되고 개혁하고 유엔과 함께 세계 평화를 위해서 일할 생각은 하지 않냐고 저렇게 필리핀하고 일본하고 베트남하고 영토 분쟁하고 해양 분쟁하고 우리나라 이 하나님의 역사인 통일을 적극적으로 지지하지 않냐고 반대하고 이러니까 어려움을 당하게 되겠죠. 원래는 중화민국이라고 장개석 정부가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었었어요. 그런데 모택동이가 장개석을 대만으로 내쫓고 중국을 통일하고 그게 나중에 커지면서 1971년도에 바뀐 거예요. 그 얘기 무슨 얘기예요? 중국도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저렇게 자꾸 국제사회에서 좋은 일을 하지 못하면, 자, 이 다음에 유엔 총회에서 자, 우리 통일 대한민국이 유엔 안보리에 중국 대신에 들어가는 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러면 모든 나라가 다 찬성하겠죠. 자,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왜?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사를 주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꿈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고 이번에 좋은 역사 트립 많이 보시기를 바랍니다.